안녕하세요. 행복공장장 변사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잘 알려진 곳 산정호수인데요. 대중교통으로 쉽고 편안하게 다녀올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하철 일 호선을 타고 갑니다. 도봉산역에서 내립니다. 칠 호선으로 환승하는 연결 통로로 내려갑니다. 이곳에 에스컬레이터만 설치되어 있어도 편리할 텐데 좀 아쉽네요. 청량리 쪽에서 오는 사람은 앞쪽에 타면 바로 내려갈 수 있고요. 의정부 쪽에서 오는 사람은 뒤에 타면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은 칠 호선 환승 통로입니다. 개찰구 나가서 왼쪽으로 나갑니다. 칠 호선 타고 온 사람도 여기서 나가면 됩니다. 도봉산역 환승센터까지 쭉 직진합니다. 이곳은 다른 환승센터에 비해서 시설이 잘 되어 있는 편입니다. 한 가지 아쉽다면 노약자 배려 차원에서라도 지하철에서 내려올 때 에스컬레이터만 설치되어 있더라도 더 좋았을 텐데요. 곳곳에 안내 표시도 잘 돼 있어 찾아가기도 어렵지 않습니다. 환승센터 건물에는 에스컬레이터로 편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곳은 경기 북부 광역버스 해차지로 일종의 터미널 역할을 한다고 보면 됩니다. 올라와서 밖으로 나가면 승강장이 보입니다. 경기 북부 버스 확인하고 이곳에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승강장에 도착하면 바닥에 버스 번호가 표시되어 있는데요. 오늘 타고 갈 버스는 천삼백팔십육 번 광역버스입니다. 도봉산 환승센터에서 산정호수를 왕복 운행하는 노선입니다. 미리 시간표 확인하시고 시간 맞춰서 나오면 도움이 될 겁니다. 버스 요금 참고하세요. 잠시 후 산정호수가 종점인 천삼백팔십육 번 광역버스가 도착합니다. 지하철에서 환승하시는 분은 버스에서 내릴 때도 꼭 카드 찍으세요. 내가 첫 번째 승객입니다.
버스에 유에스비 충전기도 있네요. 충전 속도도 빠릅니다. 출발해서 잠시 후 서울 도심을 벗어납니다. 창밖 풍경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네요. 너무 좋습니다. 운전 신경 쓰지 않고 편안하게 주무셔도 됩니다. 삼십 분쯤 달리자 시골 풍경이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민락동, 송우리, 포천 시내를 거쳐가지만 금방금방 출발합니다. 승하차 승객들이 많지도 않고요. 아무것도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종점에서 출발해서 종점에 도착하는 버스니까요. 편안하게 주무셔도 되고요. 도착하면 깨워줍니다. 이것이 진정한 여행이 아닐까 싶네요. 창밖 구경하고 잠깐 졸다 보니 벌써 도착합니다. 도봉산역에서 출발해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면 산정호수에 도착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산정호수에 도착했습니다. 종점은 상동 주차장인데요. 하동 주차장에서 내리셔도 됩니다. 자차 이용하실 분은 하동, 상동 주차장 이용하시면 되는데 여유 있는 편입니다. 주차요금 참고하세요. 주차장 지나면 제일 먼저 공기총으로 풍선 터뜨리는 곳이 보이네요. 유원지 가서 공기총 한 번쯤은 다 쏴봤죠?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곳 산정랜드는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곳이죠. 평일이라 사람들이 많지는 않네요. 일회 이용권과 빅쓰리 이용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용권 참고하세요. 빅쓰리는 놀이기구 여덟 개 정도 이용할 수 있는 요금이라고 합니다. 아찔한 바이킹도 있고요. 그래도 있을 건 다 있고요. 애들 데리고 오면 좋아하겠네요. 쳐다보기만 해도 아찔하네요. 산정랜드를 지나 호숫가로 내려가 볼까요? 산정호수에 오면 모터보트, 붕붕 전동배, 도넛보트 중 한 가지는 타야죠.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래간만에 들어가 보네요. 휴게소에서 간식거리, 음료수, 커피도 살 수 있고요. 음식물 가지고 타도 된다고 합니다. 이용하실 분 요금 참고하시고요.
호수 둘레길 돌기 전에 조각공원 둘러보는 것도 쏠쏠한 재미가 있습니다. 이 조형물은 밤에 보면 좀 무섭겠네요. 조각공원 지나서 왼쪽 방향으로 시작해서 둘레길을 걸어보겠습니다. 숲과 호수가 잘 어우러진 둘레길이 너무 좋습니다. 제방 쪽으로 조금 내려오면 궁예 조형물들이 보이는데요. 궁예가 왕건에게 쫓겨 명성산으로 피신해 있다 피살되었다고 하죠. 궁예가 망국의 슬픔을 통곡하자 산도 따라 울고 새도 따라 울었다고 합니다. 그런 이유로 한자로 풀이한 명성산이라 불려지고 있다고 하네요. 이랬던 궁예도 명성산에 피신해 있다가 배고픔을 견디지 못하고 나왔다가 피살되었다고 하니 많은 걸 생각하게 합니다. 산정호수는 포천시 가장 북쪽에 자리 잡은 명성산 아래 아름다운 호수인데요. 천구백이십오 년 농업용수를 공급하기 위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칠십칠 년 국민관광지로 지정받게 됐다고 하네요. 그 뒤로 끊임없이 변화를 거듭하면서 현재 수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곳이 됩니다. 산정호수는 산속에 있는 우물이란 뜻으로 이름이 붙었다고 하네요. 그 정도로 아름다운 호수라는 뜻이죠. 앞에 보이는 건물이 김일성 별장이 있었다는 곳인데요. 김일성 별장 복원을 추진하다가 심한 반대에 부딪혀 중단됐다고 합니다. 김일성 별장터라는 소문만 있을 뿐 확실히 뒷받침한 자료도 없다고 하는데요. 세워져 있던 표지판도 현재는 철거된 상태고요. 경관이 너무 좋은 곳이라서 그런 소문이 돌았는지 아무튼 가슴이 뻥 뚫리네요.
모터보트가 호수를 가르며 시원하게 지나갑니다. 보고 서 있는 나까지 짜릿하네요. 보고만 있어도 더위가 싹 가시네요. 왼쪽은 하동 주차장에서 올라오는 길인데요. 계단이 상당히 가파릅니다. 계단 불편하신 분은 상동 주차장을 권합니다. 산정호수 상류까지 이어지는 호수의 데크길은 이곳에 최고로 꼽고 싶네요. 잔잔한 호반을 걷는 둘레길은 모든 이의 사랑을 받기에 충분합니다. 명성산을 비롯해 남쪽에는 관음산, 서쪽에는 망우봉 자락에 자리잡은 산정호수는 그야말로 비경입니다. 명성산은 우리나라 백 대 명산에도 이름을 올리고 있는데요. 가을에는 억새꽃이 만개하여 은빛 장관을 이루기도 합니다. 데크길 중간쯤 오면 숲속 산책길로 갈 수 있는 길도 나오고요. 지루하지 않게 사진 찍고 가라고 멋진 글귀 포토존도 있네요. 호수 분위기와 너무 잘 어울려서 사진 한 장 찍고 가야죠. 이곳은 산책뿐 아니라 걷기 좋게 너무 시설들이 잘 돼 있네요. 남녀노소 누구나 걷기 좋게 평탄한 길로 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둘레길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보트, 산행, 휴식을 즐길 수 있는 당일치기 여행으로 최고의 장소로 추천합니다. 상류 쪽에 도착하면 호수 주변과 잘 어울리는 포토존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곳은 그냥 지나칠 수가 없죠. 누구나 좋아하는 이곳은 사진 찍기 장소 일 순위입니다. 주말에는 줄을 서야 찍을 수 있습니다. 액자 뒤로 보이는 산과 호수가 어우러진 풍경은 한 장의 화보네요. 산정호수 상류에 자리 잡고 있는 가비가베 한옥식 카페에 들어가 봅니다. 가비가베의 뜻은 조선시대 때 커피를 가비라 불렀고 또는 가베라고도 불렀다고 합니다. 이름에 맞게 분위기도 한옥 건물로 호수와 잘 어울리네요. 잔잔하게 흘러나오는 음악은 이곳 분위기와 너무 잘 어울리고요. 입구에서 바라본 view는 이곳에서만 볼 수 있는 최고가 아닌가 싶네요. 호수 둘레길의 상류 반환점 다리를 건넙니다. 아담한 출렁다리도 예쁘죠?
상류 계곡에서는 맑은 물이 계속 흘러들어옵니다. 예전에는 허브와 야생화 마을, 허브 야생화 판매도 하는 카페였는데 출입구도 바뀌고 간판도 바뀌었네요. 차도 한잔 마실 겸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 인테리어도 다시 했네요. 아직도 허브랑 야생화는 판매를 하고 있네요. 천천히 허브향 맡으면서 한 바퀴 둘러봅니다. 잠깐 쉬면서 차 한잔 마시고 다시 출발합니다. 이런 길 너무 좋죠? 올 때마다 이 자리를 계속 지키고 있네요. 산정호수에 오면 이런 글귀들이 곳곳에 걸려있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조금 전에 지나왔던 건너편 풍경은 한 폭의 그림이네요. 산과 둘레길, 호수의 조화가 예술입니다. 드라마 낭만닥터 김사부 촬영 장소로 올라가 볼까요? 호수 둘레길에서 오 분 정도만 올라가면 되는데요. 올라가는 길은 그리 힘들지는 않습니다. 문은 굳게 잠겨 있어 내부는 볼 수가 없습니다. 이곳도 산정호수에 오면 필수 코스로 많은 사람들이 찾더군요. 아기자기한 포토존은 지나가는 사람들 꼭 사진 한 장씩 찍고 갑니다. 이런 글귀들 마음이 따뜻해지죠? 이곳 하트길은 올 때마다 사진을 제일 많이 찍는 곳인데요. 오늘은 영상으로 담아봅니다. 차도 한잔 마시고 간식도 먹고 천천히 한 바퀴 도는데 두 시간 정도 걸렸는데요. 호수 둘레길만 도는 시간은 천천히 걸어도 한 시간이면 충분할 것 같네요. 시간 맞춰 오면 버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타기만 하면 됩니다. 돌아갈 때도 첫 손님입니다. 대중교통 여행 너무 편합니다.
잠깐 졸고 나니까 벌써 도봉산역 종점이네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도봉산역 종점에 도착하면 환승센터 승강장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환승센터 앞 정류장에서 하차합니다. 여기서 시내버스 이용하실 분은 도봉산역 앞 버스 정류장에서 타시면 됩니다. 다시 일 호선 지하철을 탑니다. 산정호수 여행 계획하시는 분 편하고 쉽게 대중교통으로 한번 다녀오세요. 여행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닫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